이렇게 남겨주셨고, 이종민 님이 또 샅바TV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대현 선수도 처음에는 적극적이었는데 조금 지나서 바로 끌려다녔어요, 상대에.
맞아요. 한번 그 소강 상태가 나온 이후의 모습은 조금은 네, 소극적이었죠.
네, 네. 한 타임이 쉬는 타임이 왔을 때도 절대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되고요.
네,
항상 샅바는 딱 그 곤충의 더듬이 마냥 샅바를 항상 상대의 기운이라든지 몸 상태를 느낄 수 있게끔 촉각을 세우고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피카피카 네, 님께서 경기장이 춥나봐요. 롱패딩 입고 계시네요 라고 하셨는데, 경기장 내가 뭐 그렇게 춥지는 않은데 실제로 이 온도도 뭐 한 17도, 16도 이 정도 선인데 그래도 또 강원도다 보니까 그래도 그 찬바람이 불기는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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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온차가 좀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오전과 저녁엔 좀 많이 쌀쌀했고요. 자, 일단은 1대 0으로 동작구청 전선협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잡치기 바로 들배지기.
자, 두 번째 판입니다. 들어 올렸어요.
아, 들배지기 동작이 마무리가 안 되네요.
그렇죠.
또 전선협 선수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바뀌었고요.
직전판에서도 이 모습에서 자신의 기술을 성공시켰는데요.
네, 네. 또 하나하나 만들어 가겠죠, 전선협 선수가.
반대로 김대현 선수는 직전판의 그 모습을 되풀이하면 안 됩니다.
아까 아쉬웠던 부분이 이제 들배지기에서 마무리 동작이 안 됐다는 부분이 좀 아쉽고요.
네.
자, 오른 덧걸이.
자, 다리기술, 네, 한 차례 붙어봤던 두 선수, 시간은 계속해서 흐르고 있습니다.
저 상황에서는 덧걸이밖에 지금 안 보이거든요.
그렇죠.
조금 머리 위치라든지 샅바에 잡는 위치가 조금 변경이 돼서 다른 공격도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양 선수 저 덧걸이밖에 안 나와요, 저 상황에서는.
남은 시간 10초, 호미걸이 시도 여의치 않았습니다.
네.
여기서 그대로 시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대로 시간이 흘렸습니다.
양 선수 경고가 없고요.
네.
연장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경고가 주어지네요.
아, 여기서 주어지네요.
네, 전선협 선수의 장기전 형태가 먼저 이루어졌기 때문에 전선협 선수가 경고를 받게 되겠습니다.
네. 자, 1대 0으로 앞서고 있는 전선협, 현재 경고를 한 차례 받으면서 30초의 연장 승부 이어지겠습니다.
네.
지금도 우리 샅바TV를 통해서 거의 400분 네, 우리 시청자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선배님 잘생겼네요 라고 하셨는데 어떤 분이 선배님이시죠? 네, 13번째 마틸다님.
다 잘생기셨어요.
맞아요. 황규현 천하장사님도 네, 엄청 미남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캐스터님도 미남이신데.
아예 아닙니다. 네. 아예 아닙니다.
핸섬 미남.
아예 감사합니다. 네. 제가 그런 얘기를 들으려고 한 건 아닌데 예, 굉장히 부끄럽네요.
우리 서로 서로 윈윈 하셔야죠.
그러니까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30초 연장 승부.
어떻게 펼쳐질지.
네.
과연 첫 들배지기가 성공을 할까요, 김대현 선수?
그러게요. 자, 30초 승부입니다.
자, 들배지기 형태가 됐고, 자, 치기,
빗장거리까지 잡채기 시도 여의치 않았고요. 한 번 더 안다리 피하면서 버텨냈어요.
안다리까지.
버텨냈고요. 다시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laughs>
오! 자, 지금은 주심의 이수신호가 장애가 먼저 선언됐을까요?
어떡해요?
12초 남은 시간에 장애가 먼저 선언이 됐습니다.
공격자 발이 먼저 나갔다는 판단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러면은 김대현 선수 좀 아쉬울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요. 마지막 30초 남겨놓고 선수들이 적극적이었어요.
네.
장기전 형태도 안 되고, 좋습니다.
남은 시간 12초.
12초인데 또 아직 28초라는 아니, 18초라는 시간이 있으니까요.
네. 전선협 선수가 일단 경고를 하나 받고 있고요. 1대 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연장 승부에서도 정말 시작부터 여러 차례 공격을 빠르게 주고받네요.
네. 남은 시간은 이제 전선협 선수가 승부를 내려고 더 저돌적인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두 선수 샅바를 모두 다 잡았고요. 일어섰습니다. 시간 많이 남아있지 않은 상황에서
자, 자세. 자, 들배지기 김대현 선수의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붙었습니다. 밀어치기 오른쪽 안다리도 있고요. 다시 자세 돌면서 배지기 성공하는 전선협 2대0 승리를 거둡니다.
전선협 선수, 배지기! 야, 불리한 상황에서 역전을 시키네요.
아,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상대 미는 중심을 바로 배지기. 순간적으로 도는 동작이 주요했습니다.
네,
저렇게 하기 위해서 허리삿발을 정확하게 당겨줘야만 동작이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좋습니다.
그러면서 두 차례 이렇게